안녕하세요. 농구화 선택에 도움을 드리는 남자 불꽃슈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저번에 언박싱에서 리뷰했던 칠사일 브랜드, 네, 그 모델의 오늘 퍼포먼스 리뷰로 돌아왔습니다. 사실 뭐 소재나 이런 것들은 제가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좀 착화된 퍼포먼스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좀 유니크하고 좀 뭐랄까 외계인, 에일리언, 네, 우주선, 뭔가 좀 외계 신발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자, 제가 신어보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 니트 소재의 이 슬리브, 감싸는 듯 양말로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약간 뭐 카프 슬리브 같은 이런 딱 감싸는 형태의 이런 니트가 뭔가 발 전체를 쫙 뭔가 쫙 누르고 있는, 뭔가 테이핑을 좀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피팅감이었습니다. 피팅감 뭐랄까 굉장히, 아, 좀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그냥 어퍼가 없고요. 그냥 발 전체를 이렇게 제가 타이트한 양말에 보호대로 감싸놓은 느낌, 약간 기부스, 이렇게 붕대를 감아놓은 느낌의 굉장히 꽉 누르는 전체적인 피팅감이었는데, 그게 막 깝깝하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전체적으로 좀 전체적으로 골고루 좀 락다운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좀 마성의 <laughs> 피팅감, 지금까지 좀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피팅감이었습니다. 좀 기분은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모르게 이렇게 진짜 전체적으로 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잡아주는 듯한 피팅감으로 피팅감은 상당히 좋았습니다. 자, 그 반면에 약간은 조금 신었을 때 제가 이제 무게부터 조금 언급을 하자면, 어, 무게에서는 좀 많이, 많이 좀 손해를 보는 듯한 소재와 이런 것들을 많이 썼어요. 지금 보니까, 어, 사백팔십 그램입니다. 네, 이게 이백구십 밀리미터 기준인데, 어, 사백팔십 그램, 이백구십 밀리미터에 사백팔십 그램이면 사실 좀 무거운 범주에 들어간다. 네, 조금 중량감은 좀 있었습니다. 어, 자, 그리고 쿠션인데요. 자, 제가, 저는 사실 이런 새로운 브랜드를 신어보면서 쿠션을 굉장히 좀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는데, 이 반응형 폼이 적용이 됐습니다. 반응형 폼이라고 하는데, 어, 쿠션 자체는, 어, 좋아요. 쿠션 자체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푹푹 들어가는 듯 하면서도 살짝 살짝씩 튕겨주는 그런 반응성이 좀 느껴지는 폼이었습니다. 그렇다고 막 굉장히 좀 폼이 무겁게 느껴지고 좀 뭔가 이렇게 어, 밀도가 높은 그런 폼은 아니었고요. 쿠션 자체는 굉장히 좀 체감력이 좋은, 뭐랄까, 어, 붐 쿠션에 조금 근접한, 네, 부스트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, 아, 부스트보다는 조금 반응성은 조금 약간은 조금 더딘 편인데 굉장히 좀 포근하고 말랑한 느낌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쿠션 같은 경우도 어, 잘 잡아, 잘 세팅을 잘했다. 어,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패턴인데요. 사실 outsole이 조금 아쉽습니다. 지금 패턴 같은 경우는 방사형 패턴을 썼어요. 예. 이 그 선수가, 브라운 선수가 분명히 신어보고 했을 텐데, 어, 패턴 자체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패턴을 더 넓게 썼어야 돼요. 패턴을 조금 더 넓게 썼어야 됐다. 지금 먼지가 있는 코트에서 제가 신어보고 먼지가 없는 코트에서도 많이 신었는데, 먼지가 좀 없고 잘 관리된 데에서는 신을만 했습니다. 하지만 먼지가 많은 코트에 가니까 아우, 진짜 좀 접지력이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고요. 지금 이렇게 요 세 개, 요 패턴은 이렇게 절개해 놨는데 outsole이 잘 구부리도록 하는 우리 구십 년대, 구십 년대 신발들의 굉장히 그 유행했던 요 세 개의 절개인데, 요게 이제 뭐 제가 기억나는 게 예전에 바클리, 네, 포스맥스, 그리고 조던 팔에도 요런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절개, outsole을 이렇게 풋에서 절개해 놓은 거. <laughs> 네, 아, 굉장히 반가웠던 패턴인데 outsole 조금 아쉽습니다. 좀 넓게 outsole을 조금 더 넓게 해놨으면 어땠을까. 그 깊게 파놓은 거는 있어요. Outsole 패턴을 굉장히 깊게 파놨어요. 근데 깊게 파놓은 것보다도 좀 넓게 파놨어야 된다. 네, 요런 좀 아쉬움이 좀 남고, 후족부 같은 경우는 안정성 때문에 이렇게 좀 넓게 bulky하게 후족부 면적을 이렇게 bulky하게 해놨습니다. 네, 요렇게 해놨는데, 아, 조금 접지가 아, 조금 아쉽다. 네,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신발은 잘 만들었어요. 굉장히 유연하고 말랑하고 편안하고, 이거는 이 칠사일, 어, 이 모델의 굉장한 장점입니다. 그리고 뭐 엔비에이 같이 잘 관리된 코트에서는 뭐 편안하겠죠. 딱히 제가 이렇게 신었을 때 막 뭔가 확 안 맞다, 단점이다 이런 걸로는 다가오지는 어, 않았던 것 같아요. 느낌은 굉장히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, 지금 무게가 조금은 아무래도 요런 그 슬리브 형태의 니트 형태의 소재가 계속 덧대 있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밖에는 없어요. 그 반면에 생각보다 굉장히 튀는 디자인이 좋았고요. 발볼은 어, 조금 넓게 나온 편입니다. 자, 제가 사이즈 말씀드릴 텐데 사이즈는 네, 칼발 분들은 정 사이즈 추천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 니트 형태가 있기 때문에 발등이 좀 높으신 분들은 발등이 좀 높으신 분들은 오 업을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오 업을. 이게 굉장히 좀 아예 딱 잡아주거든요. 그래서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오 up 하셔야 된다. 어, 이 지금 훅시티에 세 가지 모델이 발매를 했는데요. 이 모델은 이십이만 구천 원에 발매를 했고요. 나머지 두 컬러는 이십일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그냥 무난하게 야외 코트에서 신기 좋은 모델이고요. 잘 관리된 코트에서 어, 신기 무난하다, 이렇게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제 칠사일 퍼포먼스 리뷰 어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다음에는 좀 따끈따끈한 더 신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꼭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시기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